엽기적인 그녀는 뭔가 새로운 세상이 도래할 것만 같았던 21세기의 초입에서 큰 화제를 모았던 영화입니다. 단순히 재밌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몇 가지 의의가 있었습니다. 우선 당시는 물론이고 지금도 그녀와 같은 독특한 여성 캐릭터를 보는 건 쉽지 않습니다. 이것이 상업적인 성공으로 이어지는 건 더욱 드물죠. 그리고 PC통신이 온라인을 주도했을 때 프로와 아마추어의 경계를 무너뜨렸던 작품 중 하나입니다. 몇 년 더 앞섰던 퇴마록을 필두로 온라인에서 소수를 중심으로 한 트렌드일 뿐이라고 치부했던 것이 오프라인마저 대거 사로잡을 수 있다는 걸 재차 확인했습니다. 귀연이의 소설도 이렇게 해서 영화로까지 제작됐습니다. 엽기적인 그녀는 차태현은 물론이고 전지현이 지금과 같은 인기를 얻는데 결정적인 계기로도 작용했습니다. 여러가지로 우리나라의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는 나름 입지전적의 성과를 올렸죠. 이런 영화의 속편이 장장 15년이 흘러 개봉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얘기가 나돌더니 결국 만들어졌네요. 문제는 개봉 전부터 우려가 컸다는 것입니다. 일단 엽기적인 그녀의 아이콘인 전지현이 빠졌으니 제대로 된 이야기를 볼 수 있을 리가 만무했습니다. 이건 뭐 어벤져스에서 캡틴 아메리카와 아이언맨이 빠지고 저스티스 리그에서 슈퍼맨과 배트맨이 빠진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탓에 애당초 기대를 하긴 어려운 영화였죠. 그래서 굳이 극장에 가서 봤습니다. 기대할 게 없으니 잃을 것도 없을 줄 알았거든요. 이게 얼마나 큰 오산이었는지를 확인하기까진 채 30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미안하지만 솔직하게 말하면 심각하게 충격적일 정도로 재미없었습니다. 영화를 보는 동안 몇 번이나 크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무리 재미없어도 결말은 꼭 확인하는 편인데도 보다가 나가고 싶은 걸 꾹 참았습니다. 몇 년 전에 한 기사에서는 시나리오 작업에만 7년이 걸렸다고 하더군요. 7년이 아니라 7주 동안 썼어도 이것보단 나았어야 합니다. 엽기적인 그녀2는 15년 동안 발전하긴커녕 답보도 아니고 퇴보했습니다. 전편의 제작사인 신씨네에서 직접 제작한 영화라고 하기엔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조근식 감독님의 전작 두 편을 모두 재밌게 봤기 때문에 더더욱 황당했습니다. 이 영화의 진짜 문제는 전지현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워낙 오랜만에 만드는 영화니 부득이하게 빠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이해합니다. 비구니가 된 바람에 견우는 혼자 남겨졌지만 어릴 적에 첫사랑을 만나서 결혼한다는 설정은 적어도 형편없진 않습니다. 어차피 코미디 영화니까 어지간히 황당하고 우스꽝스러운 건 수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까탈스러운 관객이 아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실망한 걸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엽기적인 그녀2는 아주 안이하고 게으른 영화입니다. 대놓고 전편의 인기에 기대겠다는 의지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보여질 수밖에 없는 영화였습니다. 한편의 영화로서 가져야 할 이야기에 도통 맥락이란 게 없었습니다. 영화의 구성 자체가 개그 콘서트의 그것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단지 재밌고 웃긴 상황 몇 가지만 집어넣어서 이야기는 없는 영화를 만든 것과 마찬가지란 얘기입니다. 따지고 보면 전편도 비슷하지만 적어도 영화의 중심에 자리한 기본적인 이야기는 있었습니다. 바로 견우와 엽기적인 그녀가 만나서 사랑에 빠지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관객은 그 과정을 따라가면서 제목 그대로의 엽기적인 상황을 보고 즐겼습니다. 반면에 엽기적인 그녀2는 대체 뭘 보여주려는 건지 갈피를 잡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영화에서 흔히 나타나는 문제인 이야기의 과잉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도입부에서 견우는 엽기적인 그녀와 헤어지고 새로운 그녀와 만납니다. 알고 보니 어릴 적의 첫사랑이라서 자연스레 둘이 연애를 하다가 결혼합니다. 그렇게 어른이 된 견우는 가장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직장에 들어갑니다. 힘겨운 직장 생활을 하다가 사회의 부당한 일면에 좌절했으나 마지막에는 그녀로 인해 정신을 차립니다. 제가 딱 네 문장으로 정리했지만 각각의 문장에 들어가는 에피소드는 완전히 중구난방입니다. 그걸 모두 모아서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보면 도무지 일관성이나 통일성이란 게 없습니다. 설상가상 후반부에는 제가 오래전부터 한국 코미디 영화의 고질병이라고 하면서 가장 싫어하는 현상까지 벌어집니다. 웃기지도 않던 영화가 교훈 내지는 감동을 억지로 주입시키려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문제의식을 가진 건 좋은데 아무리 뜯어봐도 전반적인 이야기와 조금도 섞이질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완전히 다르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웃기기만 하면 뭔가 싸 보이니까 그럴듯하게 마무리해야 한다는 자격지심과 강박에 따른 결과와 다름없습니다. 더군다나 이 영화는 자신의 본분과 정체성을 망각했습니다. 엽기적인 그녀의 주인공은 견우지만 어디까지나 영화를 살린 건 엽기적인 그녀였습니다. 좋게 말해서 견우는 당대의 청년 세대를 대표하는 캐릭터로서 등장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건 정작 영화의 핵심이나 본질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견우만 가지고는 절대 엽기적인 그녀란 영화가 나올 수 없었죠. 속편에서는 그런 캐릭터가 빠졌다면 다른 캐릭터로서 대체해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는 상식입니다. 놀랍게도 엽기적인 그녀2는 이걸 몰랐던 것 같습니다. 빅토리아가 연기한 그녀는 전지현의 그녀와 비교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엽기적이지 않습니다. 전지현의 그녀와 맞붙이는 게 부담스러웠다면 다른 쪽으로라도 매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건 배우의 능력 부족을 따지기 이전에 작가와 감독의 문제입니다. 제목부터가 엽기적인 그녀2일 이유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엽기적인 그녀2는 처음부터 만들기 어렵거나 만들지 말았어야 할 영화입니다. 엽기적인 그녀가 인기를 얻었던 요인 중 하나는 당시의 시대상과 맞물렸다는 것입니다. 인터넷 문화가 자리 잡기 시작하면서 엽기 코드가 유행이었던 덕을 봤습니다. 장장 15년이 흐른 지금도 이게 먹힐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순진한 발상이죠. 그나마 향수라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여지까지 사라진 영화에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유행은 돌고 돈다는데 그것마저 빠졌으니 특색이랄 게 없습니다. 심지어 엽기적인 그녀2가 아니라 별개의 영화로 봐도 재미를 얻기 어려웠습니다. 잔인하게 들리겠지만 엽기적인 그녀2는 나쁜 놈은 죽는다와 더불어 올해 가장 지루했던 영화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공교롭게도 두 영화에는 커다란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엽기적인 그녀2와 나쁜 놈은 죽는다는 모두 중국과 합작한 영화입니다. 나쁜 놈은 죽는다를 보면서는 혹시 그래서 이렇게 촌스럽고 유치한 건가 했습니다. 두 나라의 문화를 두고 우위를 논하자는 건 결코 아니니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단지 우리의 정서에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라는 의미입니다. 각설하고 엽기적인 그녀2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각본도 각본이지만 연출이 예사롭지 않더군요. 두 영화를 다 보고 나니 문득 궁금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중국에선 먹혔을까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정작 중국에서도 크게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엽기적인 그녀2와 나쁜 놈은 죽는다는 두 나라 사이에 서로 다른 정서와 문화가 가진 괴리 때문이 아니라 그냥 못 만든 영화라는 얘기입니다. 중국 시장을 노리기 위해 무리하다가 최악의 수를 둔 것에 가깝습니다. 특히 엽기적인 그녀2가 그랬습니다. 나쁜 놈이 죽는다는 우리나라를 배경으로 중국 배우가 등장합니다. 반면에 엽기적인 그녀2는 중국 배우로도 부족해 우리나라와 중국을 오갑니다. 영화를 난잡하게 만든 원인 중 하나가 이것이었습니다. 이야기의 전개를 위해 필요에 의해서 중국을 배경으로 삼은 게 아니라 다른 이유로 중국을 배경으로 삼기 위해 타당성을 부여하려다가 화를 자초한 것처럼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트랜스포머 4에서 홍콩이 등장하는 것보다 더 불편했습니다. 심지어 엽기적인 그녀2는 무슨 이유에선지 일본 배우인 후지이 미나까지 동원했습니다. 영화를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없어도 아무런 지장이 없는 역할입니다. 굳이 집어넣어서 이야기를 흔들고 혼란을 부추기면서 시간만 잡아먹었습니다. 만약 이것이 전부 합작 내지는 중국이나 일본에서의 개봉을 위한 전략이었다면 엽기적인 그녀2는 철저하게 실패했습니다. 물론 한국과 중국 사이에 문화와 정서의 간극이 존재하는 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할리우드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역시 중국을 공략해야 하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당면 과제입니다. 할리우드에 맞서야 할 입장에서 시장의 근본적인 한계를 돌파하기 위해서라도 중국은 결코 외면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배우를 등장시키든 배경으로 삼든 해법을 찾아야 하는 건 불가피합니다. 다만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했다는 것이 무색할 정도로 아직까지의 성과는 미미하고 도리어 역효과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에서 개봉한 한국 영화 중에서 진짜 성공했다고 할 만한 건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그나마 미스터고와 설국열차 그리고 만추 정도가 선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1000만을 돌파했던 명량과 암살도 성공적이라고 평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닙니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문화와 정서의 차이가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중국에서 우리나라의 감독이 연출한 영화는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오기환 감독님의 이별계약과 안병기 감독님의 분신사바가 대표적입니다. 합작을 했다고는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중국 영화에 가깝죠. 예상하시다시피 두 편의 영화는 우리나라에서 맥을 못 췄습니다. 정리하자면 한국과 중국 시장을 동시에 염두에 두고 제작한 영화는 실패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흥행한 영화도 중국에서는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한국인 감독과 스텝을 기용하여 제작한 영화는 중국에서 성공하고 한국에선 실패했습니다. 이런 결과가 이어지다 보니 어떤 상황이 벌어지게 됐을까요? 아예 처음부터 중국 시장만을 노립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제작사 겸 배급사인 쇼박스와 뉴에서는 중국 시장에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건 문화를 수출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런 개념에 걸맞은 건 할리우드 영화죠. 소위 말하는 한류의 본질에서도 벗어나는 것입니다. 말이 좋아서 현지화 전략이지 실제로는 그것도 아닙니다. 그냥 한류의 물결을 생성하는 수원지를 중국으로 옮겨서 현지의 문화로 귀속시키는 셈입니다. 따라서 스포츠 등의 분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처럼 인력이 해외로 진출하는 것과도 의미가 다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이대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가서 활약하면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든지 즐길 수 있습니다. 무대가 바뀌었을 뿐이지 똑같은 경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영화는 스포츠와 달리 문화와 정서라는 특성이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국가를 모두 만족시키는 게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지금의 상황은 그야말로 자본을 쫓아서 자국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건 일개 개인이 부와 명예를 따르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나쁜 놈은 죽는다와 엽기적인 그녀2 같은 영화가 실패를 거듭할수록 이런 현상은 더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특히 엽기적인 그녀2는 전편이 중국에서도 성공을 거뒀다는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억지로 제작했다가 더 나쁜 인상과 선례만 남긴 것처럼 보일 지경입니다. 아울러 우리나라에서 속편이 제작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 갈등이 대두될 때는 대개 이상적이지만 어려운 길보다는 현실적이고 쉬운 길을 택하기 마련입니다. 돈이 걸린 문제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중국 시장으로의 진출은 분명 필수적이지만 지금과 같은 해법이 과연 올바른지는 의문입니다. 한국과 중국을 모두 만족시키기가 어려워서 더 큰 시장인 중국에 집중하는 것이 진정 한국 영화계를 위한 변화인가를 고민해봐야 합니다. 더욱이 아직은 폐쇄적이고 보수적인 중국의 상황이 언제 어떻게 바뀔지도 알 수 없습니다. 막말로 하루아침에 배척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마냥 부정적이진 않지만 또 다른 한류라고 자평하면서 긍정적인 면만을 바라보기에는 내적인 실속이 없습니다. 영화계의 선택은 한류의 주역이라고 하는 드라마와 비교해보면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한류의 근원이 무엇이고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쁜 놈은 죽는다와 엽기적인 그녀2가 워낙 참담한 실패여서 그렇지 차라리 이런 시도를 멈추지 않는 게 더 현명해 보입니다. 지금은 단지 외적인 성장과 득을 취하는 것에서 만족하고 안주하게 되는 건 아닐지 우려가 됩니다. 부디 이것이 저 혼자만의 쓸데없는 기우로 그쳤으면 합니다.